야, 친추 왔어.
일석이조.
어, 그냥 친추 왔는데?
왜 오냐?
몰라, 씨. 핑 또 튀었나 보죠. 개웃기네. 음. 현 열등한테. 뭐라 한잔 봐볼까?
승세가 자네에게
음,
음, 난 내가
기울었어.
뭐, 뭐,
제일 잘 나오던데.
멈추지 말게.
뭐 했냐, 너? 그거, 너 그거, 그거, 너 지금 그거 쓰고 있어?
저쪽도 적은 예상 못했겠지. 두 명 처치.
나이스. 그래.
뼛속까지 느껴지는군.
예. <laughs>
뭐라고? 아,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
뭐?
적들이 앞장서기 시작했군.
<laughs>
구원해버리라고.
아이 나 남친분
중탄 뺏김?
오, 나이스, 나이스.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 너
아,
나이스,
똥해.
남자친구를 데리러 간다고?
세 명 처치.
나이스. 와,
나이스.
그렇지. 일 분 남았어. 두 명 처치. 적의 폭주를 중단시켰군. 일석이조. 세 명 처치. 영광은 길고 인생은 짧다. 일석이조.
보스나? 나이스.
아!
데보리스 필. 컷.
이 거점을 점령했다.
아, 뭐야.
어드밴티지를 얻었. 저쪽도 적은 예상 못했겠지.
이
이 거점을 점령했다.
샷건 너무 못 쏜다. 내가.
파워 플레이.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
자페로는 막 그 달려가면서 쏘는 거 진짜 솔직히 안 맞아. 그냥 뭔가 대기샷?
와, 에코노 때문에 저거 안.
이족 대명 쓰러졌다.
어, 수프님 언제 쓰셨? 저도 써야 써야.
이제 그만.
뭐야 얘?
나이스. 먹고.
아씨.
일석이조.
아, 진짜 자꾸 요툰으로 꽁, 꽁킬 하려고.
네, 스펙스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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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에 있어요, B에 있어요. 스펙. B에 있어요.
저쪽에서 이겼다고 생각했겠지.
뭐지?
전세는 자네에게 기울었어. 끝을 내주게.
쌈양하네.
두명 처치. 대명 처치.
내 버리지 말아라.
아,
오 분 남았. 시작이 좋아.
더 아니.
누구차?
너임 새끼야.
A 거점을 빼앗겼다.
아, 하필 이번 주에 좋은 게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야, 너 끝났냐?
일석이조. 대명 쓰러졌다. 하나도 안 남을 때까지 싸워. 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도 막을 수 없지.
공 썼어요.
나이스. 이것도 해, 해- 해줘야겠다. 나이스.
티베깅, 티베깅. 오호.
남지 않았어.